오늘은 왕학체와 전희미를 비롯하여 드라마 대봉타경인의 출연진들이 등장했습니다.
大家好，我是王鹤棣，在我们大风打更人中饰演的是许七安。
Hello，大家好，我是田曦薇，我在大风打更人中饰演临安公主。
언제나 그렇듯이 다양한 게임들이 진행되는데요. 게임 중간중간에 별로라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자신의 스티커를 붙일 수 있고 스티커를 가장 많이 받으면 벌칙이 기다린다고 합니다. 왕학체는 까불다가 제일 먼저 스티커를 받았습니다. 스티커가 자신에게 초반부터 몰리자
录了这么多年的嗨六，没受过这样的委屈。
첫 번째 게임은 보드에 제시어와 관련된 내용을 적고 상대팀이 그 내용을 맞추는 게임인데요. 제시어는 왕학체의 단점이었습니다.
王鹤棣的缺点，
太喜欢放自己的歌，我们在剧组每天每天海边探戈。
都会唱，太爱打游戏，打到了横店第一，
这不是缺点呀，这厉害。
드디어 첫 번째 게임이 시작됩니다.
你胆小如鼠。
好。
이번에는 전희미의 차례.
太完美了，这个男人。
哎呀，
你现在最大缺点是容易听信女人的花言巧语。
最大缺点他真的没什么嘚瑟吧？
不对，
哇，我们这题出的确实难。
你川普很严重，他进步那么大，你现在说他，
你喝牛呀？
我想说他英语不太行。
You English is very good. Are you kidding me?
Sorry, sorry.
OK, OK.
정답은 헬로 세터데이의 출연 빈도수가 전보다 적어졌다 였다고 합니다. 다음 게임은 무언가 끔찍한 것이 들어있는 상자 속에서 구슬들을 꺼내야 하는 게임입니다.
我觉得我俩都属于那种胆子大的那种，
没什么看头。
彩排的时候是大牛蛙嘛？
巨大牛蛙，
这么大的。
황소개구리로 리허설을 했다고 하자 굳어지는 두 사람의 표정. 먼저 5개의 구슬을 빼는 사람이 승리하는 게임이 시작됩니다. 전희미가 먼저 2개의 구슬을 꺼내자 마음이 급해진 왕학체도 집중하기 시작하는데요.
对，没什么看头。这什么东西？
那是王鹤棣。
밀리기 시작하자 왕학체는 방해에 집중하지만 개의치 않고 미션을 마무리하는 전희미.
什么东西啊？
我觉得最恐怖的是王鹤棣的手。
다음 게임은 춤추는 비닐봉다리라고 하는데요. 비닐봉지 3개를 날린 후에 한 번에 2개의 비닐봉지만 건드리며 최대한 오래 버티는 게임이라고 합니다. 전희미는 공기를 잔뜩 넣고 먼저 도전합니다.
走，
1、2、3、4、5、6、8、9、10。好，10个，10个，10个，10个，10。
다음은 비장하게 등장한 왕학체의 차례. 왕학체의 활약으로 그의 팀이 이번 게임을 가볍게 승리합니다.
This is my house.
다음 게임은 제시어를 듣고 드라마의 제목과 배우 3명을 맞히는 게임입니다. 첫 번째 힌트는 마도.
繁花。
마도라 불렸던 상하이를 배경으로 하는 번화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胡歌、唐嫣、范湉湉。
3、2、
다음 문제의 첫 번째 힌트는 자매단입니다.
欢乐颂。
不对，继续来，小田。
小时代。
不对，
不对。
두 번째 힌트는 3601.
爱情公寓。
두 번째 문제의 답은 중국판 프렌즈라 불렸던 애정공우였습니다. 가장 많은 스티커를 받은 왕학체와 출연진들은 벌칙을 받을 준비를 하고 구경거리를 놓칠 수 없는 나머지 출연진들은 명당 자리를 찾아 2층으로 올라갑니다.
3、2、1，走！哇！
我没看清楚发生了什么。
哇！
我是王鹤棣，在《大奉打更人》中饰演许七安。
허칠한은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시나요?
很顽皮、正直啊，
幽默、好热血啊！
让我在这145天的拍摄的这段时间里面，在大奉这个地方过得很幸福，过得很开心。
드라마를 보시는 분들께 명장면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那太多了，这样你就可以追到最后了。
我是演员小田田曦薇，在《大奉打更人》里面饰演临安。
이만공주에 대해 소개해 주세요.
我觉得这次饰演的临安公主是一个可爱的人。
이만공주와 전희미 본인과의 비슷한 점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蛮多的， <laughs> 聪明勇敢。 <laughs>
대봉타경인의 매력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这部剧的世界观设定简直就是大开脑洞的情况。
명장면을 추천해 주실 수 있나요?
一个就是许七安登天梯斩法相的场，就是我说朋友圈那天我嫉妒的不行。
촬영 도중 심경의 변화가 있었나요?
从一开始的对这个剧本的喜欢、羡慕到嫉妒， <laughs> 你越往下看越能 get 到许七安这个人物，这个也想演，那个也想演，就天天特别嫉妒许七安，就是。 <laughs>
초반부보다 중후반부로 갈수록 진정한 재미가 폭발한다는 왕학체 전희미의 대봉타경인. 그동안 모아에서만 시청이 가능했던 대봉타경인이 왓챠 웨이브 티빙에 업로드되기 시작했습니다. 촬영 당시 두 사람은 열애설이 났을 정도로 유출 영상만 봤을 때도 케미가 폭발한다는 평가를 받기도 했었는데요. 그런 두 사람이니 당연히 예능에서도 왕학체와 전희미의 꽁냥꽁냥 케미는 귀여웠습니다. 두 사람 모두 워낙에 밝고 활기찬 성격이라서 그런지 예능감도 좋아서 시청하는데 아주 즐거웠습니다. 구독자분들의 댓글에도 대봉타경인에 대한 칭찬 댓글이 상당히 많이 보이기도 했었는데요. 대봉타경인은 로맨스와 판타지, 코믹적 요소가 적절히 어우러져 시청하는데 재미가 쏠쏠하다는 평이 많은 드라마입니다.